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극대, x는 삼에서 극소값 갖는다. 그렇다는 것은 f'x는 영에 두 근이 일과 삼이다. 여기서 영 된다 요 얘기죠. f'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요게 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입니다. 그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가 될 테니 a는 마이너스 육과 b는 구가 되겠죠. 그죠? 네, 그래서 a랑 b가 구해졌고 극대값이 극소값의 두 배입니다. 에프 일이 에프 삼의 몇 배다? 두 배다 라고 돼 있잖아. 자, 에프엑스식 한 번만 다시 써놓고 구할게요. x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c예요. 자, 에프 일 대입하면 음, c 플러스 사, 에프 삼은 이십칠 마이너스 오십사 플러스 이십칠이니까 그냥 c네. c 곱하기 이다. c가 사네요. 그죠? 자, 극대값 구하시오 라고 돼 있으니까 에프 일 구하면 돼요. 에프 일은 c 플러스 사에서 팔이다. 요게 되겠네요. 정답 일 번입니다.